몸은 그림자와 같고 마음은 향기와 같다. 그대여, 때로는 이런 생각이 들지 아니한가. 나는 무엇을 위해 이 몸을 이토록 바쁘게 움직이는가? 잠시 멈추어 거울을 보아도 시간은 흔적을 남기고 사라지며 몸은 어딘가 허전하고 공허하도다. 그대가 지닌 육신은 날마다 늙어가고 때로는 병들며 언젠가는 반드시 이 세상을 떠나게 되느니라. 부디 기억하라. 몸은 그림자와 같으니라. 햇빛이 비추는 순간에만 머무는 그림자처럼 육신도 잠시 이 세상에 머무를 뿐이다. 그러나 많은 이들이 그림자를 실체라 여기고 그림자를 지키려다 괴로움에 빠지느니라. 그대여, 이 몸은 잠시 빌린 배와 같으니 이 배에 집착하지 말고 그 배로 어디를 향할 것인가를 더 깊이 살피게나. 몸이 그림자라면 마음은 향기와 같도다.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퍼지고 사라지지 않고 머문다. 그대의 말 한마디가, 그대의 생각 하나가 향기처럼 사람들의 마음에 스며드는 것이니라. 자비로운 마음은 평화의 향기를 남기고 성내는 마음은 고통의 냄새를 남긴다. 그러므로 무엇을 남길 것인가? 그대 스스로 묻기를 바란다. 그대여, 육신은 사라질 것이다. 그러나 마음은 향기처럼 오래도록 남으리라. 그렇기에 지금 이 순간 무엇보다 먼저 닦아야 할 것은 몸이 아니라 마음이니라. 말을 부드럽게 하고 생각을 맑게 하며 행동을 자비롭게 하라. 그렇게 하면 비록 이 몸이 사라져도 그대는 향기로운 마음으로 세상에 머물게 될 것이다. 이것이 이 삶을 바르게 사는 길이니라.